우리는 지금 바울이라는 사람이 환상을 봤는데 그 환상을 보는데 환상에 나타나는 형체는 사람의 형체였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시를 하고 말씀하실 때 꿈을 통해서 계시하고 말씀하시고 환상을 통해서 계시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감화 감동을 던져서 목적 있는 뜻으로 우리에게, 우리에게 계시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봤더니 그 두 번째는 환상을 통해서 그 성령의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가 열심히 전도 사역을 하러 다니고 있는데 중간에 다니고 있는 길을 가로막아요. 그리고 하는 말이 사람의 형상으로 돼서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 말을 들을 때 십 절에 봤더니 이 천사의 뜻이 무엇인지를 해석을 해내요. 할렐루야. 십 절 보면 이렇게 됐습니다. 바울은 그 뜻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부르신 줄 인정함이라. 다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신적인 존재를 환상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고 꿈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이 무엇을 원하는 것인지 발견해내는 것.
아멘.
그것이 진정 영적인 존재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지금 이 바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이십 년 후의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많은 사람 앞에서 오백 명이 되는 사람 앞에서 승천해서 올라가고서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리니. 할렐루야.
아멘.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아멘.
그랬더니 사도행전 이 장의 삼 장에서는 호, 호련히 강하게 불의 혀가 그 이 삼백팔십 명에 없어진 백십 명 속에 성령이 임하잖아요.
아멘. 아멘.
지금 이 사건은 성령시대 사건이에요.
아멘.
여러분이 사는 시대 언제? 성령시대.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이 발견해야 돼요.
아멘.
성령시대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현현하고 우리를 어떻게 견인한지를 발견할 때 그 성령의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바울은 하나님 사람이에요.
아멘.
하나님 사람이라는 호칭은 하나님의 뜻을 그에게 통하여 이루어내기 위해서 선택한 사람, 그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일컫습니다.
아멘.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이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는 성경을 봤더니 천사가 그 전도 사역을 할 때 도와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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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앞에 장애물을 헤쳐주고 이런 모습만 생각할 수 있는데 천사를 하나님이 보내서 그 길을 가로막고 있다고도 본다고.
아멘.
예를 들어서 지금 배에서 내려서 또 다른 배를 타고 가는데 그 배가 고장이 나버려요. 못 가게.
네.
아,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 선교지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라고 해서 또 다른 배를 또 찾아서 탈락했더니 그 배가 또 고장나. 내 의욕이에요.
네.
자꾸 가로막히는 거예요. 아, 이거 왜 그러지? 왜 그러지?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하죠? 지금 사람들은 짜증냅니다. 그리고 불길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사도행전 구 장 삼 절 사 절 오 절에 보면은 내가 핍박하는 예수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의 눈이 치유됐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이 누군지를 안다고요.
아멘.
그래서 그 환경이 자꾸 가는 길을 가로막을 때 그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찾아.
아멘.
그럴 때 구 절에 딱 천사가 나타나서 말을 하잖아.
네.
마게도냐로 돌아와서 우리를 도우라.
아멘.
마게도냐가 어디냐면 지금 유럽이야. 터키. 그러니까 지금 유럽이 세계의 기독교의 최고의 꽃을 피웠습니다. 그 꽃을 누가 했냐고요? 오늘 주인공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건너갔기 때문에 그 그리스의 신화의 우상의 도시가 기독교로 바뀌었다고요.
아멘. 아멘.
그런데 그 바울이 하나님을 체험하지 성령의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지금 이 환상을 무시하고 자기가 가고자 하는 아시아 일본으로 돌아왔어요. 일본으로 와서 그 기독교가 꽃을 피울까? 하나님은 너무 잘 알아.
주여.
저 유럽의 그 우상숭배 도시를, 일본도 우상숭배 도시지만 일본의 그 작은 섬보다는 유럽의 그 많은 나라를 먼저 기독교 나라를 만들고 싶은 하나님 뜻, 그 뜻을 인간인 누군가를 매개체를 통해서 하고 싶은데 세상을 두루 보았더니 그 바울만한 자가 없어.
아멘. 아멘.
그래서 바울에게 천사를 보내서 가로막는 거야.
아멘.
아멘.
우리는 이렇게 환상에 대해서 말하는데 출애굽기에 가면은 삼 장 삼 절에 떨기나무 사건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그것도 환상이에요. 근데 그건 사람이 아니고 뭘로 나와? 불로 나와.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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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우리가 베드로와 고넬료 사건을 사도행전 십 장에 가서 보면은 어떤 사건이냐면은 그 고넬 베드로가 환상을 보는데 그때는 사람도 아니고 불도 아니고 하늘에서 보자기 하나가 내려와.
네.
그리고 그 보자기 속에 말굽 같은 부정한 굽을 갖고 있는 짐승이 환상으로 보여.
자, 지금 보면은 누구는 불로 보이고 누구는 사람으로 보이고 누구는 하늘에서 보자기로 보인다는 거지.
네.
다 달라. 그 사람의 형질에 따라서 투영하는 방법이, 하나님은 한 분인 성령의 하나님이지만 인간의 형질에 따라서 투영이 다 다르다. 그래서 여러분이 꿈을 꾸는 것도 다 다르고 여러분이 환상을 보는 것도 다 다르게 보여. 그것이 저 사람은 틀렸고 내가 맞았다고 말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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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가 그렇게 꿈을 잘 꾸면은 그는 그 꿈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아멘.
그때 그는 아멘하고 춤을 춰요.
아멘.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 나에게 견인하면서 나에게 계시하면서 나를 인도하는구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나는 환상과 입신보도 꿈을 통하여 하나님 나를 통로로 쓰고 있구나.
아멘.
이렇게 나를 발견해야 돼요.
아멘.
그럴 때 그의 영성은 폭발합니다. 그것을 깨달으면 하나님이 또 다른 걸 꿈을 통해서 주면 어? 하나님 이 꿈도 이 뜻이었군요. 자기가 해석을 해내. 그리고 또 다른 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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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해놓으면 그 다음에 또 다른 환상을 줄 때도 이 환상이 무엇인지를 발견해. 그리고 또 다른 환상을. 할렐루야. 그리고 또 다른 이제 제일 보이지 아니하잖아. 감화감동은. 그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감화감동은 보이지 않아. 환상과 꿈은 보여. 그래서 무엇인지를 물어볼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해석할 수 있지만 감화감동은 나에게 목적이 있는 음성으로 던져주는 것을 내가 발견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아멘.
최고의 난이도예요. 그래서 모든 은사자들이 이 최고의 난이도 감화 감동에 던져준 것을 자기식으로 해석해서 제갈 길로 가서 사망의 올무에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단의 길을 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분명히 바울이라는 한 사람에게 환상을 통해서 유럽 전체를 구원의 꽃을 피우는데 초석이 되게 하신다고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순종하지 않고 간 끝은 기적이지만 순종하지 않고 안 갔으면 어떻게 되죠? 야, 내가 보긴 봤는데 이거 이상하다. 아시아로 가야 돼, 가야 돼. 우리는 계속 가기로 했잖아. 돈도 받았고 선교비도 받았고. 또 아시아에 기다려 안 기다려? 선교지에 보내지. 사람이 기다리겠지. 온다 했어. 이런 모든 정황을 봤을 때 우리 생각과 하나님 생각은 다르다. 그래서 우리와 생각과 하나님 생각이 충돌할 때는 무조건 내 생각을 던져야 돼.
아멘.
바보처럼 순종해야 돼.
아멘.
하나님 뜻이 내 생각엔 도저히 납득이 안 가도 그걸 순종할 때 그 사람이 기적의 주인공이 된다.
아멘.
그런데 왜 기적이 희소하냐고요? 다 내 생각을 가기 때문에 기적을 맛보지 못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그 사도행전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마게도냐 도착했더니 일어난 사건 중에 하나, 바울과 실라가 점치는 여종, 여종이란 여자 종 하나가, 부잣집의 여자 종 하나가 귀신이 들어가. 그래서 그 귀신이 들어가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우상 숭배 도시기 때문에 그것을 점을 치고 먹고 살아. 그러니까 그 주인은 돈을 어떻게 벌어? 여자 종 하나가 귀신 들려갖고 그 귀신이 귀신같이 사람을 알아맞히고 말하니까 복채가 들어와 안 들어와. 그걸로 그가 부자가 돼서 사는데 그 여자가 바울을 딱 만나. 그러면서 그 바울을 향하여 그 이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면서 바울을 높이는 거예요. 그리고 쫓, 쫓아다녀. 귀신이 알아요 몰라요? 기도하는 사람이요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요.
아멘.
저 능력이 막대기 하나인지 불검을 들고 있는지 불, 빨간 칼을 보혈의 칼을 들고 있는지 다 알아.
아멘.
할렐루야! 누가 알아?
아멘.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이 안다. 이 귀신이 너무 귀찮게 다니니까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살아 살아 있어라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떠나가 안 떠나가? 떠나가 버리잖아. 그러니까 그 여자가 점을 칠 수 있어 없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그 주인이 화가 나 안 나? 한국 사투리로 화딱지가 나서 어떻게 막 붕괴를 해갖고 어떻게 이 바울을 해코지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고발을 해. 로마 관원들에게. 이 성을 문란하게 하는 저 사람은. 그러니까 그들은 뇌물을 많이 주고서 그 관원이 지금 같으면 경찰서 같은 데서 뇌물 많이 받은 사람이 어? 어, 어, 왜 갔어 김서방? 어? 아, 어, 그래? 걱정 마, 내가 혼내줄게. 이렇게 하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서 감옥에 가둬. 근데 그 감옥이 옥문이 흔들려서 부서져 안 부서져? 우리는 옥문이 부서지는 거 이해할 수 있어. 그죠? 천둥번개 치니까. 근데 이 감옥을 찬 수갑을 찬 이 사람들이 발도 차고 목도 차거든? 손도 차고. 이 둘만 있는 게 또 다른 죄수들도 있어. 그들의 모든 손과 목과 발이 다 채워진 것이 풀려버려. 이게 우연일까? 그러고 남은 죄수들은 다 도망갔어. 그러고 바울과 실라는 도망가고 있는 안 갔는데 그 간수장이 어떻게 이제 큰일 났다고 자살하려고 하네.
네.
자살하려고 하는 순간 멈춰라 그러잖아. 누가? 바울이. 왜 안 도망갔지? 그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
아멘.
이게 놀라운 거야. 우리 모두는 다 도망가죠.
그래서 그가 멈춰 그랬더니 죽을라고 한 자살하는 사람이 놀래가지고 그가 깜짝, 어, 누구야 누구야 그러잖아. 나는 바울이다. 어, 진짜, 어, 귀신인가? 어, 해하지 말라. 네 생명은 소중하다. 왜 도망가지 않았느냐? 내가 도망갈 일이 뭐 있느냐? 하나님이 너를 살리라고 나를 보낸 것 같다.
아멘.
어, 땅을 대고 절을 하잖아. 우상 숭배를 믿던 그가 이제 이러한 하나님의 사람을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을 대고 절하니까 일어나라. 나도 사람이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을 받겠느냐 하니까 그래 하고서 그 가족과 함께 집에 가서 다 구원을 시켜 안 시켜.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사람은 내 뜻이 아니에요.
아멘.
아무리 분노하고 문을 네 번 다섯 번을 열어도 내가 나를 절제해야 돼. 네 번 다섯 번 뭔 소리인지 모르지? 부부가 살다 보면은 화나 안 나. 그래서 한쪽은 침묵하고 있는데 한쪽이 술 먹고 와서 문 열 수 있다 없다? 싸우자고. 근데 왜 그래 하면 싸워 안 싸워? 근데 하나님 사람 뭐야? 이걸 자기 감정을 눌러.
아멘.
지금 사탄이 요동하고 있고.
아멘.
이상하네 문 닫고 가다가 또 십 분 있다 또 와서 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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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화나 안 나 여자가. 그지? 젊은 사람 안 해도 한 오십 대 육십 대 된 사람은 막 욕할 거예요. 무서운 거 없어. 이십 대 삼십 대 여보 왜 그래 하지만 오십 대 육십 대 대 무서워. 그러니까 막 험악한 말도 해낼 수 있지. 근데 그걸 하나님의 사람은 그걸 참는 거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은 문제는 다르지만 똑같은 상황이 여러 가지가 유형이 있는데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 사람답게 이겨달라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아멘.
오늘 성경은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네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어떤 환난과 환경 앞에서도 하나님 사람답게 네가 이기면은 나는 준비하고 기다린 게 있다.
아멘. 아멘.
그 준비하고 기다리는 그릇은 다양하고 그 상급은 다양하지만 분명해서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가서 이방 종교의 복음의 꽃을 피웠다는 거죠.
아멘.
오직 바울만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통로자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김개똥이한테 복음의 길로 인도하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상급과 면류관을 쌓을 수 있는 그 남자를 인도하는 데는 세상에 누구야? 그 아내예요.
아멘.
다른 사람. 세상에서 가장 합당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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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가 좋아서 만난 것 같은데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보면 그래서 하나님이 너를 보내준 거야.
아멘.
그를 구원하라.
아멘.
그를 구원하라. 그는 더 큰 일을 해낼 수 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모두는 그렇게 이 세상에 보내졌는데 그 모양과 모양은 다르지만 우리는 그걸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 그리고 못하고 신앙생활 하니까 헉헉거리는 거예요. 아무리 강풍아 불어라 동남풍아 불어도 나는 행복한 사람은 바로 하나님 사람이에요.
아멘.
남들이 보면 속 없어. 미쳤다고 해요. 노아 홍수를 칠 때 사람들이 미쳤다가 해야 하네. 미쳤다가 하는데 그가 구원받아 안 받아?
받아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남들이 미쳤다고 웃긴다고 소리 듣는 게 정상이에요.
아멘.
참 예수를 믿는 사람은요, 그런 소리를 들어도 무방해.
아멘.
오히려 그런 소리를 들어야 돼.
아멘.
아멘.
코로나 전국이 그렇게 요동하는데 우리 교회에 다 예배 드렸지.
아멘.
사람들은 미쳤다고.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바로 하나님 사람.
아멘.
아멘.
코로나 전국에 굽신거리고 쩔쩔맸던 사람이 이제 코로나하고 풀렸을 때 얼마나 부끄러울까? 그 목사님들. 장로들이 뭐라 그러죠? 구상권 청구하면 우리 십억, 이십억 대출받은 거 누가 어떻게 갚아요? 내가 보증 섰는데요. 그래서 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협력할 건 하지만 사실은 그 협력이 아니고 굴욕이에요. 굴욕. 그것이 다 괜찮다, 잘했다. 신천지 삼백 명 나올 때 그렇게 나오고 요단 떨었는데 지금 십만 명, 이십만 명, 삼십만 명, 육십만 명까지 했는데도 왜 요단 안 떨었어? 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초창기 막 얼마나 잡들이려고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공포해서 주사 안 맞으면 안 된다고 막 몰아갔어요. 그 결과가 뭐죠? 삼 차 맞은 사람도 뚫리고 이 차 맞은 사람도 뚫리고 안 맞은 사람도 뚫리고 안 맞은 사람도 안 걸리고 뭐요? 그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기독교인이 요번에 많이 깨달아야 돼요.
아버지.
그것이 국가와 일이지만 가정과 가정에서도 구성원과 구성원 속에서도 내가 이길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문제를 줬는데 내가 진 사람이 얼마나 많냐. 그러나 이겨낸 사람도 있다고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에게 준 꿈 소중히 여기십시오.
아멘.
아멘.
하나님은 분명히 기쁨의 소원의 항구 들어가도록 그에게 허락한 꿈이었어요.
아멘.
그리고 그가 그 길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바보처럼 순종했더니 그게 기적을 맛보는 거야. 앞으로 또 동일하게 또 다른 꿈을 주고 또 다른 환상을 줄 거야. 그럴 때마다 나는 바보처럼 하나님이 원하는 선에만 서 있으면 기적의 주인공 돼.
아멘.
아멘.
어떤 분은 꿈을 통해서, 어떤 분은 환상을 통해서, 어떤 분은 감화 감동을 통해서 목적에 있는 음성을 들려줄 때 그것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아멘.
그것을 붙들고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아멘.
오늘 천사는 가로막는 이유는 하나님 사람 바울아, 너는 하나님을 만났고 그 성령의 하나님을 통하여 너의 눈을 치유받았으니 너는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 예수를 저주했던 자지만 이제는 예수를 칭송하는 자가 아니겠느냐.
아멘.
너만이 유럽을 기독교 나라 만들 수 있다.
아멘.
네 헌신과 생명을 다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여러분에게 가정을 구원하는데 생명을 달라고 안 합니다. 여러분의 이웃을 구원하는데 생명을 바치라고 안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도 일갈하는 목소리, 하나님은 신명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내 귀에 들린 대로 시행한다 했기 때문에 내가 그 남편을 축복하면 축복자가 되고 내가 그 남편을 저주하면 저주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내가 내 아내를 축복하면 축복자가 되고 내가 내 아내를 저주하면 저주자가 되는 거예요. 이것을 깨닫는 자가 하나님 사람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함부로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아멘.
할 수만 있으면 긍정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뻥이 아니에요. 할 수만 있으면 축복하는 거예요. 뻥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은 입술이 달라.
아멘.
생각이 달라. 할렐루야!
아멘.
저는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바울의 형질을 너무 잘 알고 있다. 그 형질은 열심히 충성이 잘못돼서 율법을 고수했지만 그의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 한 번만 만져줬더니 그는 그 열심히 예수, 부활하신 예수, 성령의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인자가 됐다.
아멘.
우리가 변화되는 것은 성령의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아멘.
예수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믿어도 성령의 하나님 못 만나면 목사, 목까지 잡고 멱살 잡고 싸웁니다. 그러나 성령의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두렵고 떨림으로 성전을 사랑하고 주의 백성들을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그대로 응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할 수만 있으면 성도와 성도에게 축복을 합니다.
아멘.
하물며 내 자식과 내 아내와 내 남편에게 격한 언어를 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교회 다니는 청년들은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그래서 이 하나님을 만난 하나님의 사람들은 결혼해도 함부로 하지 아니하고 서로를 서로를 높인다는 거죠.
아멘.
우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야 될 믿음의 선조들입니다.
아멘.
내 가정부터, 내 이웃에게, 내 친구들에게. 그것이 무너지면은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고 세상에서 짓밟히는 조롱당하는 한 사람일 뿐입니다. 오늘 천사는 사자로 천사로 왔지만 분명히 좋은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어떤 좋은 소식이요? 저 유럽을 복음의 꽃을 피워라. 할렐루야.
아멘.
천사가 나타나는 것은 항상 하나님의 형상으로 나타나요. 내가 천사다 이러지 않아요. 꿈이든 환상이든 항상 사람 현상으로 나타나는데 귀신이 내 꿈에 역사할 때는 두려움이 밀려와. 천사가 내 꿈에 역사할 때는 기쁨이 와요. 할렐루야. 그래서 꿈속에서도 살아살아 옛사람들아 할 정도가 돼야 돼.
아멘.
꿈속에서 두려워서 머리를 쭉 세우는 게 아니고 꿈속에서도 내 무기가 나올 정도 돼야 그게 하나님 사람.
아멘.
좋은 소식을 천사가 가져왔어도 순종하는 매개체 바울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그 기적은 봉인된 채 사망의 길로 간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천사의 꿈이든 환상이든 감화감동이든 무조건 순종해야만 그것이 하나님 사람으로 하나님이 살아있는 기적을 맛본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세상에 그 우리나라 유명하신 한 목사님이, 키가 크신 목사님이 하는 말이, 바울 그 변화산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안 나타나요? 그 홀로그램을 한국 땅에서 키도 나보다 적은 어떤 목사가, 젊은 목사가 발견했다고 칭송하더라고요.
아멘.
성경에 나와 있는 거예요. 설교도.
아멘.
우리가 이 작은 교회가 앞으로 가는 길에 우리는 모르지만 감춰져 있는 하나님은 준비하고 있다.
아멘.
감춰놓고.
아멘.
그래서 그 꽃을 피우기 위해서 그 목사님이 말한 것처럼 이 문화와 문명을 정복해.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영성이 따라가야 돼요.
아멘. 아멘.
아, 우리 목사님 왜 저런 거 한대 이거 아니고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노아 홍수를 대비해서 그 방주를 만들려면 만드는 게 하나님 사람이듯이 그 성막을 만들라 해서 설계도 주면 설계도대로 성막을 만드는 오홀리압과 브살렐이 하나님 사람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나누리 공동체에게 허락한 그 위대한 모바일 방송국을 세우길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면 우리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나중에 그 분깃은 하나님이 놀아주는 거죠.
아멘.
그 기도에 따라서 그 후손에게도 그 분깃이 들어오겠죠.
성령의 사람은 말합니다. 아무개야, 아무개야, 순종하라.
아멘.
하나님 사람은 환경을 이기는 거다.
아멘.
아멘.
하나님 사람은 세상을 이기는 거다.
아멘.
아멘.
하나님 사람은 혈기를 이기는 거다.
아멘.
아멘.
하나님 사람은 분노를 이기는 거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야 그 하나님은 때로는 이미지, 그 환상이든 꿈이든 다 이미지예요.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줄 때는 다시 한번 꼭 감상을 하시고, 어떤 감상? 하나님이여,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시는 것이옵니까? 그게 기도자리예요.
아멘.
바울은 십 절에 그걸 깨달아. 기도자리에서.
아멘.
뭐라고요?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천사를 나에게 보냈다는 걸 깨달아. 그 천사는 뭐예요? 사람의 형상이잖아. 그렇죠?
네.
근데 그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걸 천사라고 해요.
아멘.
자, 이 성경은 누가 썼냐면 누가라는 의사가 사도행전을 집필했어요.
네.
누가라는 의사는 성령을 체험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성령을 사람으로 체험한 거예요. 우리도 성령 받은 사람이면 어떤 사람이 어떤 꿈을 꿨을 때, 어떤 환상을 봤을 때 여러분이 그것을 넉넉히 이해하고 풀어줘야 돼요.
아멘.
그리고 그것이 말씀과 함께 그를 살려야 돼.
아멘.
아멘.
그런 자리에 올라가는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